오늘 해볼 게임은 벅샷 룰렛. 일단 이런 거 특! 처음에 나 쏴야 됨. 칼로 한번 째고 한 번 더 쏘자. 내가, 내가 봤을 때 이번에 불발탄 아닐 것 같아. 좆됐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두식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벅샷 룰렛이라고 지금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는 어... 공포 게임? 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업로드가 조금 늦어졌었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주인공이 알코올 중독인데 다 잃어가지고 이제 죽을 운명에 처했는데 이제 룰렛 게임에서 돈을 벌지 못하면 죽는 거라고 합니다. 그냥 목숨 걸고 게임 하시는 것이요. 자, 그럼 바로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자, Afraid 두렵냐? 어, 이렇게 문을 또 클릭할 수 있나 보네요. 한번 가봅시다. 이게 왜 이렇게 위험해 보이냐? 또 문. 오케이. 어, 깜짝 놀랐네. 어. 뭐야. 이게, 이게 계약서 같은 거야? 뭐야, 귀신이랑 그거 하는 거 같네요? 오케이. 아, 뭐야, 이거. Enter name! 이름을 정해라. 오케이. 오케이. 일 단계, 이 단계랑 삼 단계가 있나봐요. 실탄 한 개랑 그건가? 이게 나한테 쏠 건지 상대한테 쏠 건지 정해야 됩니다. 야, 실탄 하나에 오발탄 두 개 아니었냐? 일단 이런 거 특! 처음에 나 쏴야 됨. 오케이. 이제 일 대일 확률 아니야. 그러면 이제 바로 죽여가야지. 가자. 야, 가볍게 죽여버렸습니다. 야, 실탄 세 발인데?
일단 가자. 야, 딜러. 좆됐다. 뭐야, 이긴 거야? 두식 win! 야, 너무 쉽게 끝났잖아. 아, 이제 이 단계셔. 오케이. 야, 이게 좀 빡쳐 보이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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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뭐지? 아, 음료수랑 이런 거를 좀 뺄 수가 있다. 오케이. 야, 한 발 한 발 싸움이야. 야, 이건 확률이야. 어? 야, 이건 확률적으로 오십 대 오십이란 말이야. 오십 대 오십이면은 그냥 지르는 게 맞긴 해. 야, 오십 대 오십 싸움 그냥 이겼잖아. 오케이. 야, 딜 세졌어. 그러면 딜러. 오케이, 오케이. 야, 승기는 내가 잡고 있어, 지금. 멍청한 새끼, 응? 야, 생각을 좀 하고 쏴라, 임마. 두식 win! 야, 마지막 단계입니다. Long last. 뭐, 삶과 죽음이 나왔네요. 야, 이건 뭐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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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수상한 좀 기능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야, 아이, 조졌.
야, 나 못 봤어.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또 생각을 해볼게. 머리를 잘 써야 돼, 이 게임은. 일단 목숨줄이 여섯 개씩 있고, 상대랑, 상대는 딜 세게 하는 거 두 개, 그리고 술 하나. 술이 그 내가 쓴 이거 탄 빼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상대 묶는 거, 턴 묶는 거 있고, 담, 나는 일단 담배 있고 칼 두 개 있어. 그리고 일단 내가 쓴 첫 발은 나 쏘자. 아, 이런. 조졌다, 이거. 그럼 이거 일단 나, 나한테 소비 한번 하자. 오케이. 그 다음에 칼로 딜, 딜 업그레이드 시켜. 죽여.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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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마스터야, 나는. 너 준비됐니? 어? 야, 쟤 한 개 남았지? 칼로 한번 째고 한 번 더 쏘자. 내가, 내가 봤을 때 이번에 불발탄 아닐 것 같아. 좆됐다. 아, 제발, 야, 돋보기! 돋보기, 제발 나와라, 돋보기! 상대는 돋보기 있고. 실탄 세 발, 불발탄 두 발. 세 발, 두 발. 상대 손 한번 묶자. 세 발, 두 발. 오케이. 딜 좀 세게 해주고. 야, 세 발, 두 발. 야, 확률은 오분의 삼 확률. 야, 죽여! 야, 뭐냐?
야호! 자, 이게 또 왕년에 머리 쓰는 게임을 제가 좀 잘했었거든요. 오케이. 자, 백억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어? 목숨 담보로 게임하시니까 잘하시잖아. 이거 카이지 아니냐, 카이지? <laughs> 오케이. 육만 팔천오백 달러. 일억 아님? 오늘은 이렇게 한번 벅샷 룰렛 한번 해봤는데요. 이게 엔딩이 조금 많다 합니다. 죽는 엔딩이랑 산 엔딩이랑 조금 있는데, 저는 운 좋게 제가 또 게임 실력이 좀 뛰어나지 않습니까? 산 엔딩으로 이렇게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한 이월부터는 운행이 좀 제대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유튜브가. 아유, 시청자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업로드 빠닥빠닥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